벚나무 아래. 류연경. 봄이 왔습니다. 바람도 가지런한 벚나무 그늘에 앉아 하염없이 흩날리는 봄의 뒷모습을 바라봅니다. 실바람이 볼일을 스치고 지나갑니다. 꽃이 피고 꽃이 다시 지는 계절 한 모퉁이에 앉아 꽃잎이 스쳐간 허공을 쓰다듬습니다. 우리 한 생에 이렇게 나란히 앉았으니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고 꽃은 져도 봄날이지요. 그 시절 꽃피었던 기억은 멀어져 가고 언젠가 우리의 이름도 잊힐 때가 있겠지요. 맑은 찻잔에 꽃잎 한 장 내려앉습니다. 다시 올지도 모를 우리의 마지막 봄을 위해 이 순간을 가슴에 담아 봅니다.